옛날 배드워즈의 키트 어땠습니까? 그 RS 봐봐. 창을 던져가지고 상대방한테 강한 데미지 입힌다. 이게 그냥 끝이잖아. 근데 요즘 키트가 이제 스텔라, 초록별은 무슨 능력이 있고 노란별은 무슨 능력이 있고 별을 먹으면 공유가 되고 별을 또 찾아야 되고. 생겼다. 소울 타고 들어가서 그렇지, 이거거든. 내가 원하는 그림이었거든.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 오전 7시 9분에 방금 일어났는데 생방 키고 있는 로블록스 배드워즈 정말 오랜만에 좀 대규모는 아니고 중규모 업데이트가 뜨게 되었습니다. 여태까지 배드워즈 좀 날먹하다가 드디어 조금 제대로 된 업데이트를 하는 것 같아요. 이번에 또 유출도 올리고. 자, 그래서 오늘 업데이트된 게 뭐냐? 이번 업데이트 메인은 사실상 요거죠. 스피릿 어쌔신이라는 친구인데 요게 진짜 의미가 큰 이유가 뭐냐? 사이버가 아마 마지막으로 나왔던 배틀 패스가 아니었던 키트일 거예요. 그 사이버 이후로 정말 오랜만에 나온 배틀 패스 아닌 키트이기 때문에 야, 드디어 좀 제대로 된 키트를 내는구나 싶은데 네, 가격 상태가 조금 <laughs> 심상치가 않죠. 이건 못 참지. 번들인데 1000로벅스가 안 된다고. 네, 아무튼 일단 구매를 완료했고요. 내용물 뭐있냐? 일단 지르고 나서 내용물 확인해. 진짜 이름은 이블린이라는 친구예요. 네, 이블린 키트. 이블린 키트가 있고 여기다 플러스로 스피릿 어쌔신 스킨이 있는 거야. 야, 이거 그냥 염색 차이잖아. 이게 뭐야. 자, 설마 이거를 저격하려는 불쌍한 친구는 없겠지. 일단 키트 스킨 안 차고 왔고 일부러. 이거 배드워즈 특징, 신키트인 거 들키잖아? 그럼 견제 먹어. 아군한테까지 견제 먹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테스트. 얘도 신키트다. 야, 노랑 없애. 노랑 없애. 이거 배드워즈 특징, 신키트인 거 들키잖아?
이거 배드워즈 특징. 킹키트인 거 들키잖아?
그럼 견제 먹어.
견제 먹어.
아, 근데 아침이라 손이 안 풀려가지고 네, 똥손 플레이를 좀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하고 쏴. 오케이, 스무스하게. 그리고 요것도 45도 각도 해가지고 쏴. 얘 잠깐만. 다이빙을 해보면 대포 사거리가 원래 저렇게 짧았냐? 저 정상이야?
뭐였지? 뭐였지?
뭐야, 키트를 안 차고 왔나? 잠깐만요. 자, 배드워즈 국룰. 키트 아이템이 없으면 뭐다? 때려서 잡는 키트다. 자, 때려잡는 키트이기 때문에 무지성 돌진하다가 위로 싹 올라가서 잘 가시고. 아, 뭐야, 소울. 오, 뭐.
뭐였지?
방금 뭐 소울 같은 걸 먹었는데 갑자기 텔레포트. 오, 야, 뭐야. 저기 이거 버그 났어요. 1인칭에서는 스피릿 칼이 보이는데 3인칭으로 하면 안 보여. 이게 뭐야? 이거 내 예상인데 약간 그림리퍼처럼 킬을 하면 특수 능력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쓰레기야. 럭블 까고 이건 뭐야? 아, 저격, 저격, 저격이다. 이거는 100% 저격이다. 왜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있는 쪽으로 엔더펄 타는 거야? 잠깐, 잘못 쳤어요? 뭐야? 와, 잠깐, 뭔 능력이야? 잠깐만. 뭔 능력이야 이거? 머리에 뭐 떠있는데? 대체 이거 능력이 뭔지 모르겠는데? 옛날 배드워즈 vs 요즘 배드워즈 하면 떠오르는 게 있는데, 이제 옛날 배드워즈, 특히나 옛날 배드워즈의 키트 어땠습니까? 그 RS 봐봐. 창을 던져가지고 상대방한테 강한 데미지 입힌다. 이게 그냥 끝이잖아. 근데 요즘 키트가 이제 스텔라, 초록별은 무슨 능력이 있고 노란별은 무슨 능력이 있고 별을 먹으면 공유가 되고 별을 또 찾아야 되고 온갖 복잡한 능력들이 많아요.
이제 제 겁니다.
야, 떴다.
떴다. 킹치 변환기 떴다. 킹치 변환기. 이거 못 막는, 잠깐만요 우리 팀. 야야야야야, 배드 배드 배드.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응, 잘가. 아, 요즘에 배드워즈를 잘 안 해가지고. 아, 템이 좋은 게 1도 안 떴어요. 아, 좋은 게 1도 안 떴어요. 어떡해요.
이거나 먹어라.
어, 뭐야. 야, 쟤 잠깐만. 쟤 블랙홀 무시하는 거 뭐야. 망캠이야.
죽어라 이 거머리야.
잡고. 아, 이런 식으로 소울이, 아, 소울 생기면 요거 이렇게 먹고. 오, 뭐야. 이속도 빨라져. 야, 소울을 먹으면 쉴드에 데미지에 이속까지 빨라집니다. 이게 뭔 능력이야? 야, 저격 온다. 저격 온다. 그렇지. 저격, 저격들. 이 저격 싸가지 없는 저격들. 아하. 야, 나 깨러 다닐 테니까 니들 알아서 수비해라. 이속 빨라지죠? 이속 빨라지는 거 이용해서 들어와. 표식 남았어. 응, 표식이야. 어쩔 표식. 잠깐 한 대만.
안녕하세요.
나 왜 떨어져? 잠깐만, 이거 내 예상보다 텔레포트가 더 먼 거리에서도 돼. 아, 나 안 될 줄 알고 그냥 무지성 F 눌렀는데 텔포가 되네? 뭐지? 버그인가? 소울 먹고 이속 빨라지죠? 이속 빨라진 거 이용해서 추격을,
나이스.
니들 감히 지금. 자, 소울 먹고 소울 먹어진 거 쉴드 이용해서 싸우고 또 소울 먹고 또 쉴드 다 잡고. 그렇지. 아, 경쾌. 아, 경쾌한 소리.
응, 아니, 아니야.
아, MVP인데 봐주다가 졌다. 아. 자, 요 맵은 뭔 맵이냐? 이거 몇 짜리 맵이냐? 처음 보는 건데? 이거 뭔 맵이야? 야, 왜 이렇게 가까워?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거리 왜 이렇게 가까워? 이거 뭔가 신규 맵인데 맵이 너무 짧아요. 이거 초반 러시 엄청 강했는데? 일단 노랑 저격이거든요. 네, 노랑 먼저 없애겠습니다. 여기에서 이게 거리가 짧아가지고 여기서부터 요렇게 가. 네, 요러면은 엔더펄 하나로 상대방 기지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소울 먹고 이속 증가 들어와. 한 명 잡고 들어와 들어와 계속 들어와. 또 소울 먹고 이속 증가. 응, 또 쉴. 야, 잠깐 잠깐. 오, 야, 야, 잠깐.
죽었어!
자, 주의점. 소울 먹으려고 F 연타하다가 상자를 열 수가 있다라는 점. 이게 F 난타하다가 상자를 열 수 있어요. 조심하세요, 이거. 예. 자, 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 몸소 시범을 보였다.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잠깐, 야, 나 말고 신키트가 하나 더 있었어. 응, 힐 배너. 잠깐. 야, 이거는 소울이 공중에 생기는 건 뭐야. 아, 망게임이야. 아니, 이건 나 억울해. 나 이번에 F 안 눌렀거든? 근데 소울이 공중에 생겨진 걸 자동으로 먹어가지고 그냥 자동으로 낙사했어. 이거는 키트가 잘못 설계된 거야. 이거 설계부터가 잘못된 거야. 들어와 이것들아. 칼 안 보이지만 지금 때리고 있어.
맛있다.
깨고. 자, 여기서 배너 안 깔려.
멈춰!
배너 깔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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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배너 깔고 때려. 상자에 안 닿게. 이거 소울 먹는 키 좀 F 말고 E로 바꿔주세요. 자꾸 막 상자 잡으러 갔다가 상자 눌러요. 에바야.
응, 소울 먹고 쉴드. 응, 힐에다가 쉴드. 들어와, 들어와. 어디까지 튀려고 이 녀석아. 어디까지 튀려고. 초록 핵이라고? 뭔 소리야? 얘 핵이라고? 칼로 활을 쏜다고? <laughs> 잠깐만. 야, 차라리 그래, 컨텐츠다. 테니스 쏘자. 지금 초록이 저 친구거든요. 근데 칼로 활을 쏜다고. 아이고야, 잠깐만요. 뭐 공중부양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뭐였지 방금? <laughs> 뭐였지? 원거리에서 이 테니스 채 갖다가 테니스 공을 맞추는 거야. 그 다음에 소울 먹고 들어가.
Nope. 뭐였지?
먹을 수 있는데 이거 먹으면 낙사할 필이죠. 네, 안 먹겠습니다. 원거리로 때리고 나서, 야, 그러면은 <laughs> 눈덩이사. 원거리를 때리고 나서 그 소울을 먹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핵사기 아니야. 공짜 엔더진주. 원거리 공격에 눈덩이로 때리고 그 소울 생기면은 그거를 먹고 텔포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일단 제 낙사는 안 시킬게요. 네, 저거 한 대 때리면 낙사할 것 같은데. 제발 한 대만 맞아! 한 대만 맞아! 소울 왜 이렇게 안 생기니? 생겼다! 소울 타고 들어가서 그렇지, 이거거든! 내가 원하는 그림이었거든! 그렇지, 죽어라! 오케이! <laughs> 이거 핵사기다, 여러분들. 이거 말도 안 된다, 키트가. 이거, 아, 네, 일단 총평. 원거리로 들어간 게 너무 사기다.